시간이 있을 때는 돈이 없었고 돈이 있을 때는 시간이 없더니 돈과 시간이 있으니 건강이 없어졌더라. 이전엔 유아기, 사춘기, 성인기, 노년기 보통 인생 주기를 4단계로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100세 시대가 되며 4단계로 구별하기엔 새로운 두 단계가 더 필요합니다. 그것은 생각지 않았던 오디세이기입니다. 이때 그들에게 극과 극의 양상이 나타납니다. 보통 결혼하면 어른이 되지만 이상하게 지금은 결혼을 해도 책임감이 없어, 답이 없어 라는 말을 듣는 미성숙한 부류와 끝없는 사춘기에도 기성세대와 또 다른 인생관을 갖는 미래 지향적 부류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은퇴기의 생성입니다. 20대는 답이 없고 30대는 집, 40대는 돈, 50대는 일, 그러다가 60대부터는 힘이 없어지며 낙이 없어집니다. 이때부터 자신감을 상실하게 됩니다. 아무도 찾는 이가 없고 갈 곳도 없을 때 우리는 중요한 프레임을 가져야만 합니다. 늙음은 버팀이 아니라 김미경 씨 말대로 세컨 라이프가 필요합니다. 첫 청춘에는 시간과 돈이 없었지만은 두 번째 청춘에는 그래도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노후라는 프레임에서 젊을 때 못한 일을 해보는 new 청춘으로 reframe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청춘 유영미가 낸 책 제목이 나이가 들수록 더 젊음을 당당하고 열정적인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제3의 인생을 그녀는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요즘에 계속 바닷가 사진인데 어디 갈 때 일부러 해변 쪽으로 옵니다. 왜요? 사진을 찍으려고요.
이제 하도 찍다 보니까 어딘지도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 여기 영진 같습니다. 네, 맞네요. 영진 해변. 이 바다가 날씨에 따라 시간에 따라 굉장히 민감하게 사진에 나타납니다. 오늘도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감사합니다.